나이가 들어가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주름, 모공 너무 속상하시죠? 그 중에서도 모공이 너무 크면 상대적으로 피부가 나빠 보이니 모공에 대해 한번 파보겠습니다. 모공 왜 눈에 이렇게 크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려 해요. 모공이란 털이 자라나는 구멍으로 이 옆에 피지선도 붙어있어 피지도 함께 나오. 정말 속상한 게 나는 어렸을 때는 완전 계란 깐 것처럼 엄청 피부가 매끈하고 좋았는데 모공 하나도 안 보였는데 라고 할 수 있는데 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사춘기가 지나고 나서부터 피지선의 발달로 모공이 넓어지게 됩니다. 근데 자꾸 피지가 분비되면 그 공간이 커지게 되죠. 그래서 외관상 눈에 보이는 모공이 커지게 됩니다. 또한 피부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콜라겐은 피부 지탱을 하고 엘라스틴은 탄력을 주는 콜라겐, 엘라스틴의 탄력이 떨어지고 느슨해져 모공이 커져 보이게 됩니다. 그게 바로바로 흔히 들어본 세로 모공이라는 것입니다. 그중 우리가 평소에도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 요즘 특히 많은 분들이 괄사라고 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 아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괄사는 중의학 요법의 일종으로 피부를 찰과상이 날 지경으로 문지르는 것이다. 혈맥을 트이게 하여 인체 순환을 회복한다고 주장하는 민간 요법이라고 네이버 지식백과에는 나와 있네요. 실제 괄은 긁을 괄입니다. 여기서 중의학 요법의 일종이라고 말씀드린 건 첫 번째 황실의 비술로 황족, 시술로만 의학적 이론에 기반하여 연구과 치료로 전수되어 온 것과 두 번째 민간요법으로 임상경험으로 서민층과 빈곤층으로 전수되어 왔는데 실제 처음에는 피부를 마구 긁고 너무 쉬워서 외면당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5,000년이나 전해져 온 비술 중 하나인 괄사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요즘도 핫하게 많은 분들이 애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괄사란 한마디로 표면이 매끄러운 기구나 도구 등을 사용하여 내가 원하는 특정 부위를 긁어서 지금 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이렇게만 하면 피부 전체적으로 탄력이 생겨 모공도 줄어들어 보입니다. 그로 인해 부수적으로 더 예쁘고 탱탱한 나를 만날 수 있으니 따라해볼까요? 감사합니다.